안녕하세요. 여기가 강북에 있는 서당골 코다리 전문점인데요. 예, 맛있어서 벌써 두 번째로 찾은 집입니다. 예. 어, 집이 좀 아득하고, 예, 굉장히 좋아요. 깔끔하고 음식이 맛있어갖고 벌써 두 번째로 와봤어요. 들어가서 아이고 맛있게 먹을게요. 아유. 시원한 소나무가 있네. 아유 좋아. 예, 여기가 코다리 찜이야. 이게 뭐야? 코다리 조림이야, 찜이야? 찜.
코다리탕.
<laughs> 코다리, 코다리 찜. 찜이 어, 먹고 싶어서 벌써 두 번째로 찾은 집이에요. 밑반찬은 예, 잘 나옵니다. 여긴 셀프예요, 셀프.
유튜브, 유, 유튜브로 사는 게 최고네요.
셀프로 이렇게
유튜브로 사는 게 최고네요.
이렇게 아, 부추. 남자의 좋은, 어, 정력에 좋은 부추.
형님도 이거 하나 드릴까? 괜찮아요?
아, 진짜 지, 진짜 맛있겠죠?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시래기도 있네, 시래기. 이게 두 번째 사진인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? 그래서 또 왔어. 너무 맛있어.
예. 예.
아, 얼큰합니다. 와, 내 스타일이야. 오. 네. 아유, 너무 맛있네요. 아니야. 너무 맛있어. 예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